기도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오늘 말씀 가운데 오늘 저희들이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를 보내면서 남은 기간 한 십오 일 동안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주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서게 하셔서 이천이십육 년도를 준비하는 영적인 그러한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느 은행에서 여러분 모두에게 매일 아침 팔만 육천사백 원을 매일, 매일, 평생 매일, 예, 보내주신다면 어떠, 어떨 것 같아요? 좋죠? 네. <laughs> 네. 자동으로 입금되는 거예요. 매일, 매일, 매일. 예, 여러분 눈을 딱 뜨시면, 예, 팔만 육천사백 원이 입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계좌에 보내주는 거예요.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그날 그날 쓰지 않으면 그 돈은 사라집니다. 예, 우리는 매일매일 팔만 육천사백 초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습니다. 팔만 육천, 이십사 시간을 초로, 예, 환산하면 팔만 육천사백 초입니다. 어제의 시간은 저축할, 저축할 수 없죠. 예, 미래의 시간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미래는, 내일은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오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만이 우리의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그렇죠? 팔만 육천사백 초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잘 사용하시기를, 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누구나 깊은 한숨을 한 번쯤은 내쉬죠. 요즘, 요즘, 요즘 이 한 해를 나는 어떻게 살았지? 이 한 해는 내가 어떻게 살아왔지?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해보죠. 하나님 나를 인도하셨는데, 나를 이십사 시간 매일 삼백육십오 일을 인도하셨는데 나는 이 일 년 열두 달 중에 언제, 에, 쓰러져 넘어졌고 어디에서 다시 일어났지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해보는 시간들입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매우 중요한 그러한 삶이 펼쳐집니다. 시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오늘 시편 구십 편 십이 절에 보면 우리에게 우리 날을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죠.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은 단순히 달력이 넘어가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달력이 넘어가는 것 그 정도입니까? 저는요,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엊그제 같았어요. 엊그제 십이월을 준비하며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린 게 엊그제 같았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송구 영신 예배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주 후면 송구 영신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세월이 지난다면 우리의 그러한 인생은요, 짧고 짧습니다. 활이 날아가듯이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솔로몬이 얘기합니다. 활이 날아가듯이 우리의 세월은 날아간다고요. 그 정도로 빠르게 우리의 시간은, 우리의 초는 지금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영적인, 영적인 지혜를 배우는 과정이 바로 지금 이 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첫 번째로 시간을 돌아보는 거예요. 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과 함께 내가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를 돌아보는 그러한, 예, 시간을 가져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해를 성찰한다는 거죠. 돌아본다는 거죠. 반성한다는 거죠. 반면 교사한다는 거죠. 모세는 시편 구십 편 오늘 십이 절 말씀에 인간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영원하심에 대해서 대조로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은 연약하죠. 하나님이 영원하시죠. 이걸 대조해서 나를 계수하는 지혜, 나를 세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해석하는 지혜. 정확히 얘기하면요, 이 날들을 하루하루를 해석하는 거예요. 해석하는. 해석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주님 허락해 주세요. 그러한 기도입니다. 나를 계수한다는 것은 얼마나 많은 일을, 내가 얼마나 많은 재산을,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웠는가가 아니라 그 시간 속에서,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얼마나 인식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는가 한번 돌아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요, 그 시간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돌아봐야만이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를 새로운 도약의 시대로, 새로운 표대를 향하여 우리는 나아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한 해 동안 바쁘게 살아왔죠. 바쁘게 살아오셨죠. 네, 많이 우리는 달려왔죠. 저도 목회를 하면서 정말, 예, 바쁜 시간과 바쁜 그러한 나날들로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질문이 있어요. 예. 저에게도 주, 중요한 질문을 하나님 주셨고요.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질문을 주셨어요. 어떤 질문일까요? 한번 저 따라서, 따라서 할까요? 한, 나는 하나님의 뜻과 함께 살아왔는가? 나는 하나님의 뜻과 함께 살아왔는지 한번 질문해 보세요. 이 질문이 돼야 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육 년도를 여러분 새로운 도약의 시대로, 새로운 표대를 향해서 갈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요, 우왕좌왕, 예, 한번 이상하게 엉켜버리잖아요. 그러면요, 회복이 어렵습니다. 돌아보는 것은, 돌아본다는 것은 회개를 포함하죠. 성찰의 시간에는, 영적 성찰에는 반드시 회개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도 이 한 해를 살아오면서 때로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따라 살아왔습니다. 기도보다 염려가 많았죠. 말씀보다 우리의 감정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왔죠. 사랑보다 상처를, 상처가 앞섰던 순간이 우리에게는 있었습니다. 돌아보는 것은 우리에게 죄책감 속에 빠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돌아보는 것은 새로운 한 해를, 새로운 은혜를 맞을 자리로 우리를 데려갑니다. 우리가 돌아보잖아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새해로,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도로 우리를 데려간다니까요.
아멘.
그러한 새해를 맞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새해를 우리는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작은 일상에도 작은 은혜로 바라봐야 됩니다. 작은 일상이지만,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내가 했다? 이거 교만입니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살아왔던 날들 속에는 숨은 기적들이 많잖아요. 네. 숨은 기적들 없었어요? 있었잖아요. 숨은 기적. 전 한, 한 달 전인가요? 한 달 전이죠, 정확하게. 한 달 전에. 삼 주 전인가요? 한 달 전에. 예. 전신마취해서, 예, 이 구강 수술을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예, 주님께 기도하는 거죠. 주님, 예, 안 깰 수도 있는 거죠. 뭐, 예, 우리 인생 누가 압니까? 그래서 하나님, 예, 혹시 제가 안 깨면 주님의 나라에 정말 훨훨 이 땅의 근심을 모두 내려놓고 주님의 나라의 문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예, 제가 치료를 받았죠. 예, 숨은 기적이죠. 주님이 깨우셨잖아요. 예, 깨우셔서 설교하게 하시고 치료해 주셨잖아요. 기적 아닙니까? 당연한 겁니까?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신 그러한 숨은 기적들이 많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신 그러한 은혜, 기적이죠. 또 아침마다 눈을 뜨게 해주신 그 은혜, 당연한 겁니까? 숨은 기적입니다. 고난 속에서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병들었다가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나를 낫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냥 당연한 겁니까? 그것도 기적 아닙니까? 숨은 기적 아닙니까? 고난 속에서 나를 붙들어 주신 주님의 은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는 우연이 없습니다. 우연이 없습니다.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 은혜로 우리 이 한 해를 해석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돌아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돌아보는 거라 했죠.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는 거예요. 너무너무나 많은 기적이 있었어요. 그래, 두 번째는 돌아오는 거예요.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여러분 마음대로, 여러분 뜻대로, 여러분 생각대로, 여러분의 주관대로, 여러분의 지식대로 여러분들의 길을 가셨다면 더 이상 가시면 안 돼. 더 이상 가시면 안 돼. 응? 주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회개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한 해를 돌아다 보면 자연스럽게 드는 생각이 있죠. 자연스럽게 드는 생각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있었나? 자, 오늘 예레미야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예레미야가 사는 팔레스타인 하나님의 이스라엘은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사라지고 폐허가 돼버렸어요. 폐허가. 여러분, 전쟁 한번 일어나면 끝나는 거죠. 모든 게 다 무너지는 거죠. 모든 기반시설이 다 무너지는 거죠. 일, 이십 년 안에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이게. 예. 예레미야의 시대가 바로 그때였습니다. 나라가 무너지고 모든 것이 사라진 폐허에서 놀라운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는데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예레미야는 이 고백을 합니다. 어떤 고백입니까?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큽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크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이렇게 예레미야는 고백합니다. 이 말은 돌아갈 길이, 돌아갈 길이 막힌 것처럼 보여도, 이스라엘 이 나라가 완전히 무너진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돌아올 길을 열어주셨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 왠 줄 아세요? 내 인자는 무궁하다. 내 긍휼은 끝이 없고 새롭다. 그런 말씀 아닙니까? 무너져 있는 그 나라의 당시에 너희들이 돌아온다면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은 무궁무진하다. 예. 이것이 아침마다 새롭다. 주의 성실이 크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실패의 자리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한 해 동안 우리는 실패한 자리가 있었고 포기하고 싶을 순간도 있었지 않습니까? 낙심한 때도 있, 있잖아, 있었잖아요, 우리는요. 그죠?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시잖아요. 아들아, 여러분들을 향해서 아들아, 딸아, 그 자리에서 다시 나에게 돌아오라. 내 인자는 무궁하고 내 긍휼은 새롭다. 주님 말씀이에요. 돌아온다는 것은 영적인 방향을 이야기합니다. 영적 방향의 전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생각대로 신앙생활 하셨다면 이제 바꾸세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신앙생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새로운, 이, 새로운 한 해가 여러분의, 여러분에게 열려질 줄 믿습니다. 네, 한번 기대해 보시고 한번 해보시죠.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셨다, 아, 요게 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하면 아닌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세요. 스스로 알고 계셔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응? 하나님의 방법대로 영적인 방향의 전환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은 거리나 행동의 문제가 아니라 영 방향의 문제, 방향의 문제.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을 것처럼 보였던 길에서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서는 거예요. 돌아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응? 아시겠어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시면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응? 이 고백으로 하나님께 방향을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올 때 회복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돌아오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숨기지 않으시죠. 탕자가 돌아올 때 아버지는 달려가시잖아요. 우리가 돌아올 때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달려오시잖아요. 달려오시잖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자녀가 어디 나갔다가 소식도 없이 몇 년 있다가 돌아오면 여러분이 기쁘시잖아요. 예? 아버지가 탕자를 위해서 잔치를 벌여주고 새 옷을 입혀주고 신발을 신겨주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음식이에요? 그 잔치에 있어서 제일 도, 자녀가 돌아온 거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음식입니까? 새 옷입니까? 자녀가 돌아온 거예요. 자녀가 돌아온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방향대로 여러분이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만나주시고 그때 회복이 시작됩니다. 돌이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새 옷을 입혀주십니다. 무너진 사람에게 하나님은 새 아침을 열어주십니다.
돌아온 자에게는 새 출발이 기다리죠. 오늘 십사 절 말씀이 뭐라 그래요? 푯대를 향하여. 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내가 쫓아간다.
아멘.
바울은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린다고 하잖아요. 네. 뒤에 있는 것이 잘했으면 그것만, 그만 생각하면 어떻게 해요? 교만해지기 쉽잖아요. 뒤에 있는 것이 잘못됐어요. 네. 그것만 생각하면 어때요? 죄 생각이 자꾸 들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뒤에 있는 것을 돌아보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는요, 푯대를 향하여 가는 거예요. 푯대를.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해를 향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도를 지금 한 보름 남겨놓고 있죠. 여러분, 이 보름 기간 동안 여러분들을 돌아보시고요, 하나님께로 돌아오셔야만이 이 새해는 새로운 푯대를 향한 그러한 날들이 열려지는 거예요.
아멘.
그날을 기대하면서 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나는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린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나는 나아간다. 바울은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좋은 것에도 나쁜 것에도 바울은 늘 얘기하잖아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요. 응?
아멘.
선을 이룬다고요. 좋은 것 나쁜 것에도 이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삶에 있어서는요, 과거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잊는다는 것은 기억을 지운다는 뜻이 아니죠. 예. 기억이 나를 묶지 않도록 한다는 겁니다. 기억을 지운다는 것이 아니라 이 지나간 것들이 나를 묶으면 안 돼요. 묶으면. 다시 말해서 다시 지나간 날들을 해석하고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거예요.
아멘.
다시 해석하고 지나갔던 시간들, 좋았던 나빴던 이 시간들을 다시 해석하고 다시 해석하고 내려놓는 겁니다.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여러분들이 새해를 맞이할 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러한 삶으로 여러분들이 인도될 줄 믿습니다.
아멘.
실패는 더 이상 낙심의 이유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배울 자료를 우리가 받은 거잖아요. 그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는 자료를 받은 거잖아요. 모든 것 다 버릴 게 없어요, 우리에게는.
상처는 더 이상 고통의 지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하신 흔적 아닙니까? 흔적. 내가 상처를 가졌다 하더라도 그 힘든 상처를 여러분들이 벗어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고치신 치유의 흔적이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나는 예수의 흔적이 있다. 그러면서 십사 절, 십사 절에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아멘.
자랑할 것이 사도 바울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어, 바울은요, 사회적으로, 집안적으로, 교회적으로, 학력적으로 모든 것이 자랑할 것 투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바울이 얘기하는 그 자랑할 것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할 것이다.
아멘.
그리스도의 흔적이 내 몸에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멘.
성공은 더 이상 교만의 근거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책임의 이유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아멘.
성공했다고 우리가 교만할 것이 아니다. 그 성공이 우리에겐 책임의 이유, 책임이 뒤따르는 그러한 하나의 그러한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표대를 향하여 우리가 도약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은 새로운 목표를 향한 결단입니다. 성도에게 목표는 성공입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입니까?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서, 성공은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표대입니다. 예. 더 깊은 말씀이 여러분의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더 깊은 기도의 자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더 사랑하는 자리, 더 순종하는 자리, 더 성숙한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향해 한 해의 문이 활짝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표대는 그리스도를 향한 거예요. 표대는 그리스도를 향한 거예요. 성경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행복 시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실 때, 그 주님이 내 안에서 사실 때 우리는 주님으로 사는 거예요. 예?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의 삶은요, 천국의 삶이 되는 거예요. 새해에 가장 중요한 것은 환경의 변화입니까? 아니죠. 목표의 계획입니까? 아니죠. 그리스도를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붙잡으시면, 그분을 붙잡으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시면 나머지는 모두 제자리에 다 온다니까요. 네? 모두 다 제자리에 다다다다다다다 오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제자리로 여러분이 맞추려면 더 안 돼. 더 엉켜. 여러분 주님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 붙잡으시면 모든 건 제자리로 다 제자리로 다 와요.
아멘.
불가능했던 여러 가지의 관계들, 인간관계들, 경제권의 문제, 여러 문제들이 우리에게는 어긋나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것이 제자리에 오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 아닙니까? 주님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붙잡으실 때 한 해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드리는 고백이 있다면 이거, 이것입니다. 뭘까요? 돌이켜보니 은혜였습니다. 돌아오니, 하나님께 돌아오니 회복이 되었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은 올 한 해 우리를 인도하셨고 이천이십, 이천이십육 년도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이 말씀을 믿으시고 여러분 정말 주님께로 돌아오시고 주님의, 주님께서 주신 이 한 해를 돌아보시고 푯대를 향하여 이천이십육 년도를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해를 지나 여기까지 오게 하신 은혜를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에벤에셀 하나님, 예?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날을 계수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어요. 주시고 돌아보기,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새로운 한 해 푯대를 향하여 도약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달려가는 이천이십오 년도였지만 부족한 것을 메꾸고 이천이십육 년도도 주님 붙잡으세요. 주님 붙잡으시면 우리의 가정, 여러분의 사업터, 우리 교회, 이 새해에 주님은 우리와 함께 동행할 겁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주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 놀라운 놀라운 은혜로 함께 역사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더 원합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기도합니다. 아멘.